안녕하십니까. 민법을 잡은 남자 안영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기출문제, 어, 매매에 관한 기출문제거든요. 매매는 기본적으로 반드시 두 문제는 나오고요. 어, 때에 따라서는 세 문제까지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 매매에 관한 기출문제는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올려드릴 거고요. 물론, 어, 기출문제 요 세 번에 대해서 올려드리는 문제들은 중요한 문제들이니까 정확하게 내 것으로 만들 필요가 있겠죠. 일 번입니다. 매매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네요. 일 번 측량비용, 등기비용, 담보권 말소비용 등 매매 계약에 관한 비용입니다. 일단 원래 매매 비용은 쌍방이 반씩 부담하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문제는 요 이전 등기 비용은 일반적으로 누가 부담합니까? 매수인이 부담하죠. 그 다음에 담보권 말소 비용은 누가 부담합니까? 매도인이 부담하겠죠. 다시 말하면 아파트를 사가지고 등기할 때는 등기비용은 매수인이 부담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전 등기를 해줄 때 어떻게 해줘야 돼요? 아무런 담보가 없는 깨끗한 부동산을 넘겨줘야 되니까 그 부동산에 담보가 설정되어 있다면 그 담보를 말소해 줄 비용은 누가요? 매도인이 부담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죠. 자, 매매 비용은 원칙적으로 쌍방이 반씩 부담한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요, 측량 비용 같은 거겠죠. 다만 등기 비용은 매수인이 부담하고 담보를 말소하는 비용은 매도인이 부담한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요. 따라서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당사자 쌍방이 균분하여 부담한다는 일 번 지문은 X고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이 번 매매 목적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할 때입니다. 자, 대금 지급 장소는 원칙적으로 매도인의 주소지예요. 다만 예외가 있는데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하는 경우에는 인도 장소가 대금 지급 장소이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그 인도 장소에서 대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삼 번 매매 일방 예약이죠. 자, 예약을 하게 되면 예약 완결권이 생기고요. 이 예약 완결권이 한쪽 당사자에게만 있는 일방 예약의 원칙이라는 걸 기억해 두시고, 자, 일방 예약할 때 이 예약 완결권은 형성권입니다. 승낙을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행사하고요. 행사하는 순간 바로 매매 계약이 체결됐다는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한 때에 매매의 효력이 생긴다. 맞는 지문이죠.
사 번 계약금이 수수가 되면 원칙적으로 해약금으로 추정하니까 사 번도 맞는 지문이고요. 자, 매매계약은 낙성계약입니다. 다만 그의 부수에서 이루어지는 종된 계약인 계약금 계약은 실제로 계약금이 지급해야 성립하는 요물계약이기 때문에 오 번도 맞는 지문이 되겠죠. 답은 일 번이죠. 이 번 매매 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이죠. 일 번 매매 목적이 된 권리가 타인에게 속하여, 자, 타인 소유물의 매매도 유효하거든요. 자, 유효하다는 말은 책임을 져야 돼요. 어떻게 해요? 사서라도 넘겨줘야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매도인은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이죠. 이 번 매매 계약에 관한 비용은 원칙적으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당사자가 균분하여 부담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삼 번 담보책임 면제특약 유효합니다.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계약 자유의 원칙상 임대차를 제외한 나머지 계약법의 규정은 다 뭐냐면 임의규정이고요. 특약으로서 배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담보책임 면제 특약을 했다면 유효하고요. 유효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담보책임 부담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이거는 아니죠. 매도인은 알면서 고지하지 않았어요. 그 다시 말하면 팔면서 나 담보책임 부담하지 않는다라고 특약을 하면서도 알면서 그 하자를 고지하지 않았다면 그때는 뭘 져야 돼요? 책임을 져야 되겠죠. 따라서 알면서 고지하지 않은 하자에 대해서는 면책 특약에도 불구하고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 책임을 면한다는 지문은 X가 되고요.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죠. 사 번 목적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하는 경우는 원칙적으로 목적물 인도 장소에서 대금을 지급하면 되므로 사 번도 맞는 지문이고요. 오 번 자, 매매계약은 대표적인 무슨 계약입니까? 쌍무계약이죠. 따라서 쌍방의 의무는 동시 이행관계니까 오 번 당사자 일방에 대한 의무 이행에 기한이 있는 때에는 상대방의 의무 이행에 대하여도 동일한 기한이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 됩니다. 답은 삼 번이죠. 자, 삼 번 문제입니다. 매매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는데요. 자, 임대차를 제외한 모든 계약법의 규정은 임의규정입니다. 특약으로 뭐 할 수 있죠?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일 번 매매 비용을 매수인이 전부 부담한다는 약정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유효하다. 맞는 질문이죠. 이 번 자, 매매란 뭐냐면 재산권을 이전하기로 약정하고 그 대가로서 대금, 금전을 지급하기로 약정하는 계약이 매매계약이죠. 다시 말하면 매매 객체는 물건이 아니라 재산권입니다. 자, 건물에 관한 소유권, 재산권이니까 매매 대상이 되겠죠. 건물에 대한 전세권, 재산권이니까 매매 대상이 되겠죠. 물론 지상권도 재산권이니까 매매 대상이 되므로 이 번 지상권은 매매 대상이 될 수 없다 X고요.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삼 번 매매 동시, 매매 목적물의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할 경우는 인도 장소에서 대금을 지급하면 되고요. 사 번도 중요합니다. 자, 매매 계약 후 인도 전의 과실은 매도인이 수취하고요. 인도 후의 과실은 매수인이 수취합니다. 다만 예외로서 우리 판례는 인도 받기 전에 매수인이 대금 지급을 완납하면 그때부터는 매수인이 과실을 수취한다고 봐요. 그럼 결국은 매수인이 과실을 수취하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인도를 받든지 아니면 대금 지급을 완납하면 그때는 매수인이 과실을 수취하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사 번. 매매 목적물이 인도되지도 않았고요. 대금도 완제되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매수인이 과실을 수취하는 것이 아니라 매도인이 과실을 수취하는 것이므로 목적물로부터 생긴 과실은 매도인에게 속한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오 번. 자, 예약 완결권은 형성권입니다. 형성권은 소멸시효 걸리지 않고 제척기간이 걸리고 그 기간은 원칙이 십 년이기 때문에 오 번 당사자 사이에 행사기간을 정하지 않은 매매 예약의 완결권은 그 예약이 성립한 때로부터 십 년 내에 행사해야 한다. 맞는 질문이죠. 따라 답은 이 번이고 간단한 문제지만 은근히 잘 틀리니까 조심하셔야 되겠죠. 사 번입니다. 매매 일방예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죠. 자, 예약을 하면 채권이 생겨요. 예약을 한다 그래서 물권이 변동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따라서 매매 일방 예약은 물권 예약 계약이다. X가 되죠. 이 번 예약 완결권은 형성권입니다. 따라서 승낙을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행사하고 행사하는 순간 완결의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매매 일방 예약은 상대방이 매매를 완결 의사를 표시한 때 매매 효력이 생긴다. 맞는 지문이고요. 답은 뭐죠? 이 번이 되는 거죠.
삼 번. 자, 예약 완결권의 행사기간은 소멸시효가 아니라 제척기간이기 때문에요. 법원이 직권으로 고려합니다. 그러니까 소멸시효는 주장이 있어야 고려하지만 제척기간은 주장이 없더라도 직권으로 고려하거든요. 따라서 당사자의 주장이 없다면 법원은 이를 고려할 수 없다. X가 되는 거죠. 사 번. 매매 예약 성립 후 상대방의 예약 완결권 행사 전에 목적물이 전부 멸실됐어요. 그러면 목적물이 없어졌다면 예약 완결권 행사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죠. 따라서 이행불능이 된 경우에도 예약 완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 X가 되는 거죠. 오 번. 예약 완결권은 당사자 사이에 행사기간이 약정이 없으면 제척기간이고 몇 년입니까? 십 년이니까 오 년 내에 이를 행사해야 한다. X가 되는 거죠. 따라서 옳은 것은 이 번이고 이 번이 답이죠. 자, 오 번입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일일 갑이 그의 건물 을에게 매도하면서 같은 해 오월 십이일 계약금을 그로부터 이 개월 후에 중도금 및 잔금을 지급하기로 하였다. 지급하기로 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거죠. 자, 계약금 계약은 대표적인 요물계약이죠. 일 번. 갑과 을 사이의 계약금 계약은 낙성계약이다. X죠. 답은 뭐죠? 일 번이죠. 참 쉽죠? 이런 것도 틀리면 이제 시험 보고 나서 집에 가서 이제 이불킥 하시는 거죠. 꼭 맞추셔야 되고. 이 번. 자, 계약금은 원칙적으로 해약금으로 추정하니까 요 맞는 지문이고요. 삼 번. 을이 계약금을 지급하지 않았다면 아직 계약금 계약이 성립되지 않은 것이므로 그 계약금 약정을 해제할 수 있다. 아, 계약금을 이유로 매매 계약을 해제할 수는 없겠죠. 근데 문제는 계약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도 일종의 뭐예요? 어, 채무불이행인 거죠. 따라서 갑은 계약금 약정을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해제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죠. 사 번. 계약금을 이유로 한 해제는 이행 착수 전 중도금 지급 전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사 번. 을이 중도금을 지급한 경우 갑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없다. 맞는 지문이고요. 오 번. 을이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중도금과 잔금을 지급하였으나 갑이 소유권 이전 등기 안 해줘요? 음, 명백히 뭐죠? 채무불이행이니까 을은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뭐 할 수 있습니까? 해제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답은 일 번이. 근데 이 이, 삼, 사, 오 번이 막 헷갈린다면 이건 뭐 계약금에 의한 해제니 채무불이행이니 해제니 이게 막 자꾸 헷갈린다면 다시 한번 그 해제에 관한 문제풀이 강의로 가셔서 제가 열심히 설명드렸던 부분을 앞부분만 조금 다시 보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답은 일 번이네요.
육 번입니다. 계약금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네요. 일 번 계약금은 원칙이 해약금이니까 해약금으로 추정된다. 맞는 지문이고, 이 번 매매에 관한 민법 규정은 모든 유상계약이 준용이 되거든요. 따라서 임대차에도 적용된다. 맞는 지문이죠. 자, 해약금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한다는 것은 이행 착수 전이죠. 아직 이행한 것이 없어요. 따라서 논리적으로 이행한 것이 없으므로 원상회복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므로 요 삼 번도 뭐가 되는 거죠? 맞는 지문이 되겠죠. 사 번입니다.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자, 기억나시나요? 자, 유동적 무효인데, 자, 유동적 무효도 무효이므로 이행할 필요가 없다. 따라서 중도금은 뭐 할 필요 없어요? 지급할 필요가 없고요. 다만 계약금 계약은 유효하다. 계약금 계약이 유효하다는 말은 계약금으로서의 효과, 준 사람은 포기하고 받은 사람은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해지하는 것이 가능하다. 기억나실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따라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만 지급한 상태에서 거래 허가를 받았어요. 그래도 뭐 허가를 안 받았든 받았든 요 계약금 계약은 뭐죠? 유효한 거고요. 그 다음에 거래 허가를 받은 것은 아직 이행 착수가 아닌 거죠. 이행 착수가 되려면 일부라도 뭐가 지급돼야 돼요? 중도금이 지급돼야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여전히 해약금에 의한 해제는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매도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X가 되고요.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오 번. 계약금만 수령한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이행을 제고하고 매매 잔금의 지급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했어요. 그러면 이행 착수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 다시 말하면 아직 중도금도 지금 계약금만 지급된 상태거든요. 따라서 이러한 소송이 제기됐더라도 이행 착수 전이기 때문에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고요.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칠 번입니다. 이번 영상 마지막 문제죠. 갑은 자신의 X부동산에 대하여 매매대금 삼억 원, 계약금 삼천만 원으로 하는 계약을 을과 체결하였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자, 계약금 계약은 요물계약입니다. 따라서 우리 계약금의 전부를 지급하지 않으면 계약금 계약은 성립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이 번 우리 계약금을 지급하였더라도 정당한 사유 없이 잔금 지급을 지체해요. 그러면 채무불이행이죠. 채무불이행이니까 갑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물론 뭐죠? 맞는 지문이죠. 삼 번. 자, 계약금 계약은 종된 계약입니다. 따라서 매매 계약이 무효가 되면 계약금 계약도 무효거든요. 따라서 한번 갑과 을사의 매매 계약이 무효이거나 취소되더라도 계약금 계약의 효력은 소멸하지 않는다. X가 되고요. 답은 삼 번이 되겠죠. 뭐 계약금 계약이 종된 계약이라는 것만 체크하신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죠. 이십구 회 작년도 문제네요. 사 번 계약금이 지급되면 반드시 증약금적 성질은 같기 때문에 사 번은 맞는 지문이고요. 오 번 해약금에 의한 해제는 중도금 지급 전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중도금을 지급한 경우에는 해약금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오 번도 맞는 지문이죠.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